그런데 왜 밤중에 이사를 하시는 거예요?
주간에는 움직이면은 아무래도 위험성도 있고 사람들 좀 몰리는 것 때문에 야간에 이사 중이에요. 이쪽에 보시면 돼요.
이건 뭐 야반 도주도 아니고 사람들의 눈을 피해 한밤중에 이사라는 이유는 바로 이 녀석 때문이라는데. 엄청난 포스. 뾰족한 등갑은 보기만 해도 무시무시하다.
와, 이거 엄청난. 얘 뭐예요?
네, 크기가 좀 있어요. 얘는 악어 거북이에요.
악어 거북이요?
네.
그러니까 거북이는 거북인데 악어는 아니고 악어 거북이요?
근데 일단은 지금 얘네들 먼저 옮기는 게 우선무니까 일단 먼저 옮기도록 할게요.
귀하신 몸 악어 거북이 계속 밤이슬을 맞도록 놔둘 수는 없는 일. 이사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제작진 일단 철수했다. 며칠 후 악어 거북이 이사란 새 집으로 찾아갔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사 다 하셨어요?
네, 이사는 다 끝났어요.
아, 그러면 지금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자, 드디어 악어 거북을 제대로 소개받는가 했더니만, 어머, 이 녀석은 악어 거북이 아니라 악어다. 얘도 키우시는 거예요?
어, 제가 지은 이름은 악동이라고 하고요.
이 집의 막둥이, 성질 포악하기로 유명한 샴악어다.
오! 오, 깜짝이야.
역시 소문대로 손님도 몰라보고 위협적인 녀석. 낯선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대단한데 제 아무리 몸집이 작아도 악어는 악어. 까칠한 녀석 때문에 이대로는 촬영 자체가 어려운 만큼 급하게 혜수씨가 나서 악동이를 가두고 이제는 주인공 좀 찾아보려 했더니만 카메라를 보자 인사라도 하는 건지 호기심을 드러내는 또 한 녀석이 있다.
그 늑대 거북이라고 불리는 아이예요.
이름에 늑대가 붙기엔 좀 작다. 하지만 생김새로 봐서는 이 녀석도 거칠어 보이는데.
그러니까 얘네 같은 경우에는 먹이를 사냥할 때 입으로 물고 나서 앞발로 이제 찢는 걸 하기 때문에 발톱이 굉장히 날카롭고,
덩치는 작지만 결코 얕잡아 봐서는 안 된다는 녀석. 그런데 녀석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슬그머니 제작진에게 다가오는데 이 녀석 정말 이름값 한다.
싸납기는 악어 거북보다 늑대 거북이가 솔직히 더 싸나워요. 다루기도 더 많이 힘들기도 하고요.
계속되는 공격! 급기야 성난 소리까지 내며 경계한다.
한번 얘가 저, 저 녀석한테 죽을 뻔한 적이 있었어요. 왜요? 보시면은 여기 입 쪽에 가까이 보시면은 부리가 살짝 나갔어요.
헌데 이런 늑대 거북도 제압한 녀석이 바로 드디어 마침내 제대로 공개되는 이 악어 거북이다. 현존하는 거북 중 가장 포악하다는데, 아니 혜수 씨는 이런 무서운 녀석을 어떻게 다루는 걸까?
제가 키우면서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얘를 좀 봉인시키는 방법이 있어가지고.
악어 거북을 제압하는 방법이 이 쓰레기통이에요? 우선 녀석을 꺼냈는데
아니, 상체만 한데요, 사람? 예.
그 크기부터가 놀라울 따름. 헌데 녀석을 쓰레기통 위에 올려놓자 버둥대기만 할 뿐 정말 별 힘을 못 쓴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
좀비인 거죠?
맹수도 쉽게 뚫지 못한다는 철갑을 두른 듯한 등갑과 송곳을 박은 듯 날카로운 발톱, 거기에 악어를 연상시키는 꼬리는 물론이고 온몸에 돌기가 돋아있는 거친 피부까지. 어딜 보나 험악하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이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악어 거북. 생김새뿐 아니라 크기에서도 위압감을 주는데 등갑의 길이가 무려 사십칠 센티미터에 실례인 줄 알지만 숙녀의 몸무게를 좀 공개하자면 이십 점 팔 킬로그램. 오 년 전 녀석과 식구가 되었을 당시 손가락 크기 정도였지만 지금은 성인 상반신 크기만큼 자라게 된 것. 게다가 지금도 허물을 벗으며 계속 자라고 있다는데.
악어 거북이는요, 민물 거북이 중에서 가장